내가 너랑 영상을 몇 개를 찍었는데 아직 내가 너 소개를 안 했잖아?
그렇지?
오늘은 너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자기소개 시작!
헐.
자, 시작!
안녕, 난 띵작동화라고 해. 띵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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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작. 아, 겁나 오글거려. <laughs>
뭐라 얘기해야 되지?
좀 그런데 뭔가 너무 식상해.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할까? 나중에 따라하면 안 됨? 겁나 민망해. 띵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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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작. 방귀를 좋아하는 난 띵작동화라고 해. 띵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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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작. 방귀를 좋아하는 난 띵작. 이렇게 말하기 쉬운데 내가 좋아하는 것은 누군가 이렇게 나한테 방귀를 뀌었을 때 방귀를 보거나 방귀를 던지는 거지. 이렇게 말하기 쉬운데 내가 좋아하는 것은 누군가 이렇게 나한테 방귀를 뀌었을 때 방귀를 보거나 방귀를 던지는 거지. 던지는 거지. 던지는 거지. 띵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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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작. 방귀를 좋아하는 난 띵작동화라고 해. 띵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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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작. 방귀를 좋아하는 난 띵작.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하는 말씀은 앞으로 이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니야, 말 꼬였어. 다시 하자. 안녕, 난 띵작동화라고 해. 내가 좋아하는 것은 이렇게 영화를 보거나 이렇게 트럼펫을 부는 시간을 갖는 거야. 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거는 내 앞에서 누군가 이렇게 방귀를 뀌는 거나 내 앞에서 눈을 던지는 거지. 내가 잘하는 거는 이렇게 트럼펫 연주를 하는 거고, 그리고 내가 못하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.